성모 호칭 기도는 성모 마리아를 찬미하고 그분의 전구를 청하는 전통 깊은 가톨릭 기도입니다. 각 호칭은 성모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자비와 보호, 믿음의 본을 마음 깊이 새기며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저희의 기도를 들으소서.
그리스도님, 저희의 기도를 들으소서.
그리스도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그리스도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하늘에 계신 천주 성부님,
자비를 베푸소서.
세상을 구원하신 천주 성자님,
자비를 베푸소서.
천주 성령님,
자비를 베푸소서.
삼위일체이신 하느님,
자비를 베푸소서.
성모 마리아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천주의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지극히 거룩하신 동정녀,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그리스도의 어머니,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교회의 어머니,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자비의 어머니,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천상 은총의 어머니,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희망의 어머니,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지극히 깨끗하신 어머니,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순결하신 어머니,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평생 동정이신 어머니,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티 없으신 어머니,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사랑하올 어머니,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탄복하올 어머니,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슬기로우신 어머니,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창조주의 어머니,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구세주의 어머니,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지극히 지혜로우신 동정녀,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공경하올 동정녀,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찬송하올 동정녀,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든든한 힘이신 동정녀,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인자하신 동정녀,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실하신 동정녀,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정의의 거울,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상지의 옥좌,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즐거움의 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신비로운 그릇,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존경하올 그릇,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지극한 사랑의 그릇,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신비로운 장미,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다윗의 망대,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상아탑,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황금궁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계약의 궤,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하늘의 문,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샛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병자의 치유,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죄인의 피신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이주민의 위로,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근심하는 이의 위안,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신자들의 도움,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천사의 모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조의 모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예언자의 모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사도의 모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순교자의 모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증거자의 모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동정녀의 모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모든 성인의 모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원죄 없이 잉태되신 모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하늘의 올림을 받으신 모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묵주기도의 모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가정의 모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평화의 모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저희를 용서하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천주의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시어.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기도합시다. 주 하느님, 저희에게 은총을 베푸시고 복되신 평생 동정 마리아의 전구로 이 세상의 슬픔에서 벗어나 영원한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아멘.
Lux tua nos ducit per tenebras vitae. In silentio pax tua cor nostrum replet. Mater Ecclesiae, ora pro nobis. Ad cor immaculatum Mariae confugimus, lux tua nos ducit per Tenebras vitae. In silentio pax tua cor nostrum replet. Mater Ecclesiae, ora pro nobis. Virgo fidelis, spes humilium, stella matutina, lumen veritatis, in corde tuo refugium venimus. Dulcis Mater, consolatio nostra, Ave Maria, Domina nostra, Mater amoris, Regina pacis, a te clamamus filii fideles, in aeternum laus tibi sit. In corde tuo ardet caritas divina, flamma spiritus donum celeste. Fons gratiae, plena misericordia, Maria Regina Caelorum, O Mater dulcissima, ad te levamus oculos, salus infirmorum, spes desperatorum. Da nobis pacem, dona nobis gratiam, et duc nos ad Filium tuum, Iesum.